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배우들 나와주세요. 큰 박수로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네, 작년에 보내주셨던 큰 사랑과 관심 덕분에 올해 빠르게 앵콜 공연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공연을 끝까지 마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그동안 객석에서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가장 큰 은밀한 곳에서 함께해 주신 우리 위대한 분들이 계시죠. 무대팀, 음향팀, 조명팀, 영상팀, 의상팀, 분장팀, 그리고 하우스 어셔분들, 그리고 극장 감독님들까지 여러분들 이 뒤에서 다 지켜보고 계시는데 한번 박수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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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145분 동안 모든 순간이 행복해지길 바라며 항상 배우분들과 공연을 위해서 아주 최선을 다해주신 분들입니다. 상주 스태프분 분들도 있어요. 네, 이어서 제작사 주다컬처 이규린 대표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주신 우리 추정화 연출님 감사드리고요. 협력 연출로 배우들과 이제 함께 땀도 흘리고 피도 흘리고 같이 고민도 많이 들어주신 우리 김병진 협력 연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술 감독님 박시윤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안무 조감독님을 겸하면서 항상 국정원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항상 어디서나 깜짝하게 들어와서 함께해 주신 우리 태근이 형 너무 고생하셨어요. 자, 이제 올해 1월부터 이 작품의 모든 체력을 쏟아부어주신 우리 배우님들의 마지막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끝에부터.
안녕하세요. 박채연입니다. 저는 어제 살짝 인사 말씀드려서 짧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꿈지 마라! 바꿀 못 쓴다! 이?
이렇게 전 이걸로 하면 되나요? 아, 네. 일단 정말 너무 좋아. 카메라 셔터 소리. <laughs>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 선한 마음으로 무대 위에 있는 배우분들에게 정말 아낌없는 박수와 아낌없는 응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은희 더 라스트가 이렇게 떠나지만 다음번에 더 돌아올 때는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지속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올 때 저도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이스가이 추성욱입니다. 제가 상견례 때 그 이제 작년에 하셨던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었어요. 이게 은희팀 모임이 명절 같다. 그리고 이제 은희여서 왔다라는 말씀을 진짜 많이 하셨는데, 사실 그때는 이제 체감하지 못했는데 이번 주에 진짜 좀 그렇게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다른 작품보다 이거를 보낼 때 좀 더 뭔가 마음이 뭉클해지는 게 크고 아쉬움이 많이 남고, 그리고 이런 이제 정말 정말 저희 팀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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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한 분들이셔서 정말 이런 드림팀이 다시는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유독 떠나기가 좀 발이 잘 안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제가 나이스 가이에 오르기까지 참 많은 형들, 동생들, 이제 동료들이 정말 누나들이 많이 도와주셨는데 또 이제 추정환 연출님, 김병진 연출님 너무 많이 도와주셨는데 믿고 밀어주셔서 그래서 나이스 가이로 오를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지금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 혼자는 온전하지도 완전하지도 못했을 겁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자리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사랑 너무 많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 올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정원 스윙을 했던 정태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을 통해서 제가 좀 처음 해보는 것들이 많았어요. 맨날 이렇게 제 롤이 항상 있다가 이렇게 스윙이라는 포지션도 처음 해보고, 그 전에 뭐 피지컬 시어터 안무 감독을 몇 번 해보긴 했지만 뮤지컬 조안무 감독을 하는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스스로 좀 부족함을 많이 느꼈고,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내가 어느 부분을 좀 보완을 해야겠다라고 좀 이렇게 되돌아보는 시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가 추울 때 만났는데 벌써 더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다라는 말을 해야 할 만큼 너무나 즐겁게 그 시간들을 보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좋은 작품에 캐스팅이 된 것은 행운이었고, 그리고 존경할 수 있는 이렇게 멋진 동료들과 함께 작품을 했다는 것도 행운이었고, 또 이렇게 과분한 사랑을 이렇게 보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을 만난 것도 마지막으로 크나큰 행운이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어떤 작품, 어느 무대에서 제 얼굴을 비춘다 해도 지금처럼 많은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 이번 연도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에서 국정원, 월대, 황성민 역을 맡은 박신형이라고 합니다.
어느덧 벌써 67회를 지금 끝으로 또 이제 막 지금 막공을 이렇게 맞이하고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잘 못 믿겠고 참 시원섭섭합니다. 그리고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작년에 안 울기로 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렇게 아니요, 안 울 거예요. 이번에 진짜 멋있는 또 선배님들 그리고 또 누나 그리고 동생 친구들과 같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항상 양옆 뒤에서 항상 저희들을 위해 애써주시는 또 스태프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공연 만들어주신 또 주다컬처와 연출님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네! 그동안 사랑과 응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전 이 말하고 끝내고 싶어가지고 네, 한번 하겠습니다. 팍! 사랑해! <laughs> 감사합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안 돼! 했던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황남수 했던 하웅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뭐 뻔한 얘기지만 감사한 일 투성이었던 지난 몇 개월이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했고 그만큼 저도 열심히 다 후회 없이 다 쏟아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많은 사랑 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많이 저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신 많은 배우 여러분들, 형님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국정원 동생들, 정말 많이 다들 힘들고 마음고생도 좀 심했었는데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 배우분들, 관객분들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해진 역을 맡았던 조용휘입니다. 저는 어제 막공 인사를 해서 저도 누님처럼 짧게 하자면 너무 훌륭하신 원캐스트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진짜 많이 배우고 행복했고 배울 점이 많은 선배님, 동생, 친구들과 함께해서 진짜 사랑 넘치는 공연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 넘치는 내일을 만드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리해진 역을 맡은 임세준이라고 합니다. 오늘로 정말 마지막 공연이 됐다는 게 사실 실감이 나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이거 시작하기 전부터 항상 인태형한테 고민을 되게 많이 털어놨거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가 너무 무서워서 은밀하게 위대한 작품을 만나면 형 너무 겁이 나요 했는데 인태 형이 걱정하지 말라. 여기는 가족 같고 누구보다 편하게 너의 모습을 보여줘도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그런 배우 형들밖에 없다라고 해서 마음 놓고 왔는데 정말 형 말대로 우리 한 연습실에서 고생하고 저도 못하는 모습도 있지만 항상 격려해주고 함께 끌어가주신 우리 형님들, 동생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60 몇 회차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매일 무대에서 헤드스핀 돌고 엉덩이 막 하고 아크로바틱에 맞고 다 무술하고 정말 우리 국정원 7명에게 저는 큰 박수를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누구보다 가장 이 은밀하게 위대하게를 빛내게 해주고 재밌게 만들어줬던 배우님들입니다. 꼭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여기 자리는 없지만 우리 형님들도 계시고 같은 캐스트도 있는데 가기 전에 정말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네.
끝나기 전에 맘마 한번 해.
아?
맘마.
맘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원유한 역의 백인태입니다. 그동안 네, 제가 벌써 세 번째인데 아직도 조금 하면서 많은 부족함을 느끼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이 공연을 와주시고 또 힘을 주시는 덕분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한 걸음을 걷고 있고 또 앞으로도 걸을 건데요. 다음에 또 이제 은밀하게 위대하게 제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정말 저는 이 시간이 항상 꿈 같고 너무나 행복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안 그래도 저희가 맨날 파이팅 콜 하거나 그러면 여기서 들리시죠? 이 앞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어떨까, 다 같이 그런 거. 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모이시죠. 파이팅 콜. 네. 아, 동그랗게 한번 하고. 네. 네. 제가 오만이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만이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은밀하게 위대하게.
안녕하세요. 리에랑 역의 서동진입니다. 네, 너무 좋은 사람들, 너무 좋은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쳤을 때 시간 내어서 대신 자리에 서준 우리 더블 창민이한테도 너무 고맙고 사실 시원섭섭한 마음이었어요. 이 공연이 전에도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책임감이 되게 많이 저한테 오더라고요. 그랬는데 오늘은 섭섭한 마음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연 초반 때부터 채원 누나랑 막공 때 우리 이걸 꼭 하자 했던 걸 있는데 너무 정신없이 지나가서 저희가 그냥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게 언제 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가지고 엄마, 제가 이 멸치 대가리를 다 땄습니다.
어이 세상에. 아니 너무 고맙네 총각.
예.
근데
근데 내가 방금 엄마라고 했나?
왜 이렇게 익숙하지?
아, 그러니까요.
아니 너무 아들 같아.
아, 저 엄마라고 한 번만 불러봐도 돼요?
자주 놀러와. 한번 해봐.
엄마!
세상에.
아이고, 엄마! 그 삼계탕 좀 잘 끓여주세요.
그래.
엄마 삼계탕 먹고 갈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에 관해서 부연 설명을 좀 해주셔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 제가 작년에 할 때 이제 저기 수님, 제가 조두석 역할이었어서 이제 수님 엄마랑 했어서 네, 그랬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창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 어제 낮 공연을 마지막으로 공연이 끝났고요. 일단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지금까지 했었던 모든 뮤지컬을 통틀어서 가장 힘든 뮤지컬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그만큼 또 가장 재밌었던 뮤지컬 중에 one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1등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즐거웠고요. 여러분들 살아가시는데 인생에서 아, 참 재밌는 뮤지컬이었다, 재밌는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 같이 해주신 배우분들이 충분히 큰 보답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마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감사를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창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태원 역의 서승원입니다. 네, 어제 마지막 공연에서 무대 소감해서 짧게 할게요. 네, 어제 뭐 저 개인적인 인스타에도 게시물 올렸지만 부족한 배우에게 최고라고 해주시고, 네, 내 배우라고 해주시면서 사랑해주신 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에 어떤 무대로 각자의 배우들이 어떤 무대에 설지 모르겠지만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작품이 언제 또 돌아오면 또 그때도 관심 가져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태원 역의 김주호입니다. <clears throat> 나이 50 넘어서 하기에는 너무 힘든 작품이고요.
신이 인간에게 주신 선물 중에서 남녀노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뭐 할 것 없이 가장 공평하게 준 것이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받으신 그 시간에 145분을 저희에게 할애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에게 쓰신 그 시간이 헛되지 않게 쓸모 있게 아니면 아주 귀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 모든 분들 너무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 시간이 흘러서 흘러서 좋은 기억이 되고 은밀하게 위대하게 함께했던 이 모든 순간들이 좋은 추억으로 아주 위대하게 남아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반가웠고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무대에서 뵙길 바라고 모든 문화예술 사랑해 주시고 그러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수영 역의 김의환입니다. 네, 어제 저도 인사를 드렸지만 감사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많이 경험이 부족하고 아직 좀 이렇게 많이 경험이 없는 와중에 저를 캐스팅해 주신 추정화 연출님, 예, 그리고 김규리 대표님, 허수연 음악 감독님, 김병진 협력 연출님, 그리고 박시훈 무대 감독님, 무술 감독님, 예, 김나희 PD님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저 때문에 이렇게 저를 많이 챙겨주고 도와주느라 많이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제 더블 캐스팅 형님 정말 최고입니다. 오늘도 모니터 했지만 너무 멋있었어요. 형 항상 감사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좀. 아, 네. 아, 이거. 아, 네. 감사합니다. 서수영 역할을 맡았던 임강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객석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고요. 제가 사실 작년에죠, 그쵸? 작년에 저희가 했을 때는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laughs> 제가 왜 울었냐면 이 다쳤던 그 동료 배우들을 얼굴을 이렇게 보자마자 제가 어쩔 수 없이 눈물이 너무 많이 흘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는 그 마음 때문에 많이 울컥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씩씩하게 은희를 보내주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언젠가 꼭 반갑게 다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스태프 그리고 관객, 우리 연출진, 네, 그리고 동료 배우들께 너무너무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국정원 요원과 황치웅을 맡은 정희훈입니다. 일단 너무 좋았던 너무 <laughs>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정말 한순간순간 67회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국정원 역할과 황원식 역할을 맡은 양선호입니다. 저도 눈곱이 껴가지고 <laughs> 저 정말 <laughs> 저도 정말 처음으로 뮤지컬을 하는데 형들과 누나들 그리고 동생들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또 저를 믿고 써주신 제작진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 회마다 정말 큰 박수를 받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저기 무대 뒤쪽과 무대 안쪽에서 열심히 정말 한 번도 박수를 못 받은 것 같아서 한 번만 스태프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정원 요원을 맡은 한바다입니다. 네, 은밀하게 위대하게는 저번 시즌에 제가 입봉을 할 수 있었던 저한테 정말 뜻깊은 작품이었습니다. 이번 시즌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마지막에 커튼콜, 앵콜 넘버를 할 때 저만의 의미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전설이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관객분들한테 하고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저 24세 한바다 반드시 살아남아서 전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네요. 네. 네, 이상으로 저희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는 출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대자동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거기서 그렇게 여기 와서.
자, 우리 이 새끼 여자들 고생 많았어. 5446 부대 전원 해산!